전 세계적으로는 실명을 일으키는 삼 대 원인 중 하나로 백내장이라던가 망막박리라던가 황반변성과 같은 안질환으로 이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억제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안경의 안경광학 박사 이양석입니다. 저는 지난달 말에 치과학회라고 하는 안경사 학술대회에서 어린 아이들의 성공적인 근시 관리에 대한 증례 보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주제이고 현재 회사에서 다양한 근시 관리 솔루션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린이 근시 관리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한번 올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제 어린 아이들의 근시 관리 방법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시는 아시아에서는 계속 발병률이 증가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군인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을 때 약 한 육십 퍼센트가 근시다라고 나왔어요. 근시 도수가 높아지면요, 백내장이라던가 망막박리라던가 황반변성과 같은 안질환으로 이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실명을 일으키는 삼 대 원인 중 하나로 근시가 꼽히고 있어요. 특히나 이 근시라고 하는 것은요, 어렸을 때 발병을 할수록 근시에 대한 변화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안경사들의 어린이 근시를 굉장히 무게감 있게 이제 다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시를 진행시키고 발달을 촉진시키는 주요한 이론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근시 진행 이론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요, 정시화 이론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돼요. 정시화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우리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는 안구 크기가 되게 작거든요. 그리고 각막과 수정체를 통과한 빛은 어딘가로 굴절을 하게 되는데, 안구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까 원래 맺혀져야 되는 것보다 망막보다 더 뒤쪽에 이제 상에 맺혀져요. 그럼 우리가 원래는 정시를 향해서 우리는 자라게 되죠. 정상인 것이 정시이니까 어느 순간에는 안구의 성장이 멈춰질 텐데 언제 멈춰지냐? 이 각막과 수정체를 통과한 빛이 도달되는 지점, 도달되는 지점에 망막이 위치하도록 안구 크기가 어렸을 때 요만했다가 이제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시화 이론. 이 근시 진행과 관련해서 이 정시화 이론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우리 또 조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조절은 뭐냐면 외부에 있는 물체를 볼 때 우리 선명하게 보게끔 하는 우리 눈의 기능이에요. 물체가 일 미터 앞에 있다? 조절을 해야 되는 물체가 일 미터 앞에 있으니까 우리는 조절 자극이 일 미터에 있다고 해요. 그럼 얘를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응을 해야겠죠. 이 조절 자극에 대한 반응을 조절 반응이라고 해요. 각각에 대한 조절 자극만큼 우리가 어느 정도 조절 반응을 해줘야 이 물체를 선명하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우리 조절 모델 및 생리적인 변화와 관련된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우리 조절을 할 때 조절 자극이 있고 조절 반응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어느 정도 맞물려 떨어지는데 조절 자극은 이만큼 있는데 조절 반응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어때요? 내가 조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눈에 수정체라고 하는 친구를 부풀려서 굴절력을 높여서 가까이에 앞에 있는 물체가 있을 때 얘를 선명하게 보게끔 하는 기능인데, 자, 내가 습관적으로 조절 반응이 약하면 어떻게 되냐? 망막 뒤쪽으로 항상 상이 맺혀지니까 우리 눈은 정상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점점 점점 안구 크기가 커진다는 거예요. 그럼 멀리 볼 땐 어때요? 근시였어요. 상이 망막보다 앞쪽에 맺혀지는 근시였어요. 그럼 우리 근시 도수가 더 높아지겠죠? 그것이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조절을 할 때는요, 부교감신경이 작용을 해요. 그때는 우리 무스카린 수용체라고 하는 것이 또 작용을 하게 되는데, 공막을 성장시키는, 우리 눈에는 공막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우리 안구를 둘러싸는 이 공막을 점점 성장시키는 부정적인 이펙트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시 진행의 메커니즘 이론 세 번째는요, 원시성 defocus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있는 외부에 있는 물체를 볼 때 각막의 중앙으로 들어오는 빛들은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로 교정을 했을 때 망막의 중심부에 잘 도달이 되게 되는데, 각막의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망막보다 상이 뒤쪽에 맺혀지는 원시성 defocus로서 작용을 하게 되고, 그럼 우리 눈은 망막보다 상이 뒤쪽으로 맺혀졌네? 어 그러면 안구 크기가 좀 더 커지면 이것을 정상화할 수 있겠네? 이것에 대한 또 정시화 이론으로 안구 크기가 점점 더 커진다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근시를 진행시키는 가장 주요한 원인은 크게 봤을 땐 두 가지예요. 하나, 눈의 조절. 정상적이지 않은 조절이 근시 진행을 급격하게 촉발시키고, 둘, 원시성 defocus. 망막보다 상이 뒤쪽에 맺혀지는 것 때문에 우리 안구 크기가 점점 커진다. 자, 그러면 이 근시 진행을 억제시키기 위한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첫 번째로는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약물이 있어요. 자기 전에 눈에다가 점안을 해서 근시 진행을 억제시키는 건데, 아까 뭐라 그랬죠? 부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고 무스카린 수용체가 나온다고 했죠? 부교감신경의 작용을 조금 억제시키는 것이 저용량의 아트로핀이에요. 무스카린 수용체가 부정적인 이펙트로 작용이 되지 않게끔 이제 하는 거죠. 장점은 자기 전에 점안을 하면 되니까, 다음날 그냥 일상적으로 활동을 하면 되니까 간편한 것이 이제 첫 번째 장점이고, 근시 억제율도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만큼 되게 높아요. 단점은 부교감 신경의 작용을 억제시키다 보니까, 조절의 작용을 좀 억제시키다 보니까 가까운 데를 볼 때 선명하게 안 보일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린다던가, 각종 어떤 우리 눈에, 우리 몸의 리듬을 깰 수 있는 것들도 발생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워낙에 간편, 간단하고 근시 억제율도 높고 하기 때문에 우리 보통 아트로핀은요, 한 달치로 이렇게 처방을 해요. 안경원에서는 못하고 안과에서 처방을 하는데, 첫 번째 며칠 동안 try를 해보고 부작용이 많이 일어나면 다른 근시 억제 솔루션으로 방향을 선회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트로핀이 광시증이라고 햇빛을 볼 때 눈이 되게 부시게 하는 그런 이제 또 단점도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안과에서 또 드림렌즈라고 하는 거 있어요. 또 multifocal 콘택트 렌즈도 근시 억제 솔루션으로 판매를 해요. 드림렌즈라고 하는 건 오소케이라고 하는 렌즈이고, 콘택트 렌즈의 중심부와 주변부의 만곡도를 다르게 해서 잘 때 착용을 함으로써 각막을 눌리게끔 하고, 다음날 생활할 때 우리 각막의 중앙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망막의 상이 잘 도달하게 하지만 각막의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콘택트 렌즈 때문에 이렇게 되게 눌렸었던 것들에 의해서 망막보다 상이 더 앞쪽으로 맺히게끔 하는 원시성 defocus를 억제하고 근시성 defocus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것이 바로 드림렌즈. 드림렌즈는 장점은 다음날 콘택트렌즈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미용적으로 이제 좋다 이거죠. 그리고 근시도 억제되고. 단점은 뭐냐? 잠에 대한 만족도가 좀 떨어지겠죠? 밤에 잘 때 아이들이 콘택트 렌즈를 착용해야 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잘 때는 팔 퍼센트 정도는 공기 중에서 영양분을 받아야 되는데 콘택트 렌즈가 막음으로써 눈에 좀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간혹 이제 각막에 상처가 생긴 경우에는 드림렌즈를 착용하지 못하니까 다음날 이제 근시 억제가 안 되는 그런 이제 상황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multifocal 콘택트 렌즈는 원래 노안 교정용으로 나온 거예요. 어르신들 노안 교정용으로 나온 건데, 콘택트 렌즈의 중심부와 주변부의 굴절력을 다르게 하면 콘택트 렌즈의 중심부를 통과한 빛은 망막의 중앙부로 잘 도달이 되지만, 콘택트 렌즈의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망막보다 앞쪽의 상에 맺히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근시성 defocus를 유도해서 근시 억제가 되지 않을까? 중국에서 임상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의 근시 억제율을 보인다는 거죠. 아까 드림렌즈보다 더 억제율이 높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응이 좀 괜찮은 게 콘택트 렌즈인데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그건 이제 낮에 착용하는 건데, 낮에 콘택트 렌즈를 계속 착용한다? 우리 어른들도 눈이 건조하는 것 때문에 가급적 착용을 좀 잘 안 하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활동성이 많은데 눈에 먼지 같은 거 들어가면 각막에 상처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근시 관리 솔루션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안경원에서는 근시 진행을 억제시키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누진 가입도 렌즈. 우리 이것도 노안 교정용으로 되는 건데, 안경 렌즈의 위쪽은 멀리를 보는 근시 교정 도수가 들어가는 것이고, 아래쪽을 보면은 가까운 데를 편하게 하는 도수가 들어있어요. 조절을 덜 하게끔 하는. 우리 아까 근시 진행도 이제 발달시키는 것 중에 조절 지연이 있으면 조절 반응을 항상 부족하게 하는 친구들은 근시 진행이 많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조절 지연이 있는 친구들 조절 반응량이 항상 적기 때문에 안경 렌즈 아래쪽에 가까운 데를 편하게 볼 수 있는 조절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도수가 들어가져 있는 누진 가입도 렌즈를 처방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얘는요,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근시 억제율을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삼십 퍼센트밖에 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 전에는 많이 활용이 안 됐어요. 다만 조절 지연이 있는 친구들, 조절 반응량이 약한 친구들한테 누진 가입도 렌즈를 처방한다? 너무 좋은 거예요. 누진 가입도 렌즈를 처방하면 근시 억제율 정말 좋아요. 근데 요즘에 안경원에서는 제일 많이 판매하는 것이 호야라고 하는 렌즈 회사의 마이오 스마트라던가 에실로라고 하는 렌즈 회사의 스타일리스트라고 하는 렌즈를 정말 많이 판매를 해요. 안경 렌즈가 이렇게 있으면 중앙부의 도수와 주변부의 도수를 다르게 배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 렌즈의 중앙부를 통해서 통과한 빛은 망막의 중앙부로 잘 도달이 되고, 안경 렌즈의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높은 굴절력의 렌즈를 통과하니까 망막보다 상이 앞쪽에 맺혀지게끔 하고, 이로 인해서 근시성 defocus를 유도하는 거죠. 얘네들은요, 실험을 했을 때 육십 퍼센트에서 약 칠십 퍼센트 사이에 근시 억제율을 보입니다. 장점은 약물을 넣는 것도 아니고 콘택트 렌즈를 끼는 것도 아니고, 즉 비침습적이다 보니까 안전하게 근시 진행 컨트롤할 수가 있죠. 근데 얘도 단점이 있어요. 활동량이 많은 어린아이들은 안경을 험하게 다룰 확률이 높고, 그렇다면 이 근시 진행 억제 렌즈의 효과를 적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 이러한 장단점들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상담을 했을 때, 또는 우리 부모님들이 이 어린아이를 근시 진행 어떻게 억제시킬 거냐, 각각에 대한 장단점을 알아야 근시의 억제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이가 활동성이 많다, 장난이 심하다, 아트로핀이 제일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어요. 아트로핀을 점안했을 때 부작용이 있는 친구들은 안경 렌즈랑 콘택트 렌즈를 껴야겠죠. 콘택트 렌즈는 다음날 안경 없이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미용적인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그게 좋은 솔루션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 안경사들도 그렇고 우리 안과 의사들도 그렇고 우리 한 아이의 부모님들도 그렇고요. 이 근시 진행시키는 원인이 무엇이고 이 근시 진행을 억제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잘 어, 구분을 해서 아이의 성격이 어떤지, 아이의 뭐 잠을 자는 습관은 어떤지, 아이의 활동성은 어떤지에 따라서 아트로핀을 사용하던가 아니면 드림렌즈를 사용하던가 아니면 안경렌즈를 사용해서 어린아이들 네, 근시 관리를 잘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요. 자, 그 어린이 근시가 왜 위험한지, 또 근시의 진행이나 발달을 촉진시키는 이유는 무엇인지, 또 근시 억제를 시키는 방법은 무엇인지 우리 같이 살펴봤었어요. 근데 어린 아이들은요, 야외 활동과 근거리를 보는 시작업 습관이 굉장히 근시 진행과 연관이 깊다라고 여러 논문에서 나와져 있어요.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의 야외 활동을 해야 눈에 긍정적인 신호로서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가 외부 활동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 도파민이 분비가 돼요. 그리고 또 우리 눈에서 비타민 D가 합성이 돼요. 이것들이 눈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무스카린 수용체랑 결합을 해서 근시가 발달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측면에서 이제 야외 활동이 중요하다, 여러 연구에서 나와졌었고요. 근시를 억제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어린 아이들이 하루에 두 시간 정도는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잘 도와주셔야 될 겁니다. 자, 오늘 유튜브 영상은요, 이렇게 어린 아이들의 근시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안경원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안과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적절하게 잘 숙지를 하시고 안과와 안경원에서 각각 상담을 하면서 우리 아이에게 가장 좋은 솔루션은 무엇인지 판단을 해서 자라나는 어린 아이들의 눈 건강 관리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